주말인 어제는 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맑은 하늘이 펼쳐지겠습니다. 서쪽에서 유입되는 따뜻한 공기의 영향으로 오늘 기온도 다소 높은데요. 울산은 오늘 한낮에 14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보이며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하지만 맑음도 잠시, 내일은 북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늦은 오후부터 밤까지 5mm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서 크게 춥진 않겠지만요. 오후부터 다시 찬 공기가 유입되겠습니다. 건조특보는 해제가 됐습니다만 일부 영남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경주가 영하 1도, 울산은 4도, 부산은 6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모든 지역에서 14도에서 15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 비가 그치고 난 뒤 모레인 수요일에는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영하권에 머물겠고요. 이후부터는 차차 오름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날씨.